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표정 왜 그래?
오늘은 <laughs> 할로윈, 할로윈을 맞아서 할로윈 때 입을 조끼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한번 조끼 모양을 보여주세요. 펠트지로 조끼 모양을 잘랐어요.
아, 거꾸로 했다.
이 위에다가 그리고 싶은 캐릭터를 마음껏 그려서 조끼를 꾸며볼 예정입니다. 윤재는 호박을 그리고 있어요. 주황색 호박. 모으는 게임, 게임 캐릭터를 그리고 있어요. 보여주세요. 어, 재밌는 거 그리고 있네. 자, 박쥐도 그려보고 잭오랜턴도 그려보고 할로윈 하면 생각나는 거를 다 그려보세요. 친구들이 그린 그림을 조끼에다가 붙여주고 있어요. 아이고, 거꾸로 붙였네.
괜찮아요.
글루건을 사용할 때는 어른들과 같이 사용하도록 해요. 조끼 위에 이렇게 조금 잘라놨는데 요거는 카라 부분이에요. 카라. 그래서 이렇게 접었어요. 이제 됐어. 자, 이렇게 할로윈 무늬가 있는 리본을 준비했어요. 요 정도 자르고 또 자르고 네 개를 잘라요. 네 줄.
소리 좋죠?
<laughs> 대략 한 삼십 센티미터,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잘랐어요. 이걸 어디에 쓸 거냐면요. 조끼의 목 부분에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조끼를 입을 때 목 뒤에 리본으로 묶어줘야 하거든요. 그리고 허리 부분에도 붙여주는 거예요. 글루건은 뜨거우니까 조심해 주세요. 자, 이렇게 붙였어요. 조끼를 목 부분하고 허리 부분을 끈을 묶었어요. 자, 앞모습도 보여주세요. 이렇게 멋지게 입었습니다. 친구들 조끼를 완성했어요. 망토까지 입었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안녕!
오늘 여기서 마무리입니다.
안녕!
전 여기서 이만.